어제 하프 뛰고 오늘 울트라 100km 이제 1일차 20km 메고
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
5km 이상 한 8km? 많게는 10km 오늘 한번 뛰겠습니다.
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.
예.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. 13일 정도 남았는데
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,
부담이 엄청 되고 있습니다. 그래도 뭐 기존에 했던 게 있어가지고
이제는 내가 그대 지킬 테니.
기존에 했던 게 필요하나?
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.
정신력이 엄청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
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.
20km 메고 산도 뛰고 가기 전까지 그렇게 훈련을 하겠습니다.
나는
오늘은 그냥
너 하나로 충분해.
과연 내가 20km 메고 얼마나 뛸 수 있는지 오늘 시범 삼아 훈련 좀 하겠습니다.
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
일단 뛰어보겠습니다.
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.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. 나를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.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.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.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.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.